무슨 말 못할 사정이 있나 보다.
신당을 최근에 만드는 사람들 대체로 다 이해가 가거든요. 근데 나는 이낙연 전 대표가 이해가 안 가요. <laughs> 아니 본인이 선거 한두 번 치러봤나, 선거 광인들 한두 명 봤나, 신당 망하는 거 한두 번 봤나. 근데 본인이 아무리 자기 객관화가 안 되다고 그렇지.
한 줄로 정리하자고요. 무슨 말 못할 사정이 있나 보다.
<laughs>
그거 말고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조응천 의원이나 김종민 의원이나 이원욱 의원이나 그분들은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나도.
어떻게 이해를 해요? 이제 주체 역량에 대한 과대평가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국회의원이 된 것은 내가 잘나서 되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분들이 사십오 퍼센트를 득표했으면 사십 퍼센트는 당이 얻어준 거고요. 때로는 당이 얻어준 거를 다 못 지켜도 국회의원 되기도 해요. 자기가 거기 한 삼, 사 퍼센트 보탰으면 훌륭한 겁니다. 당이 가져다 준 거에 득표율 오 퍼센트만 보탠 후보면 아주 훌륭한 후보고요. 당이 갖다 주는 것만큼 그대로 받으면 평범한 그냥 정치인이고요. 그보다 조금 빠지게 받아도 나대지만 않으면 별로 표시나지 않아요. 근데 이분들이 당 덕분에 내가 국회의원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내 덕분에 당이 성공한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한 두 번 정도 에, 되고 나면 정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대선 이상 되면
탈당해서 이제 신당하니까 나가보라고 그래요. 몇 프로를 얻나. 그게 자기 표입니다. 제가 볼 때는 십 퍼센트를 못 넘어가요.
박수 치고 싶었어? <laughs>
그리고 한번 그 회로가 그렇게 딱 갇히면 모든 정보를 그렇게 해석하기 때문에 자신을 부당하게 구박하는 당원들에 대해서 원한이 생기고요. 근데 그 숫자가 그렇게 몇 명 안 된다는 게 참 민주당이 그동안에 많이 훌륭해졌구나. 그 예전보다 훨씬 훌륭한 당이 되었구나. 민주당은 예전보다 굉장히 더 훌륭한 정당이 되어 있어요. 네. 까탈스러운 저한테 백 퍼센트 만족을 못 주긴 하지만. 근데 이제 이낙연, 이낙연 씨는 이걸로도 해석이 안 되는 분이잖아요.
그렇지. 스스로 자기가 하고 있는 선택을 스스로 설명 못할 거라고 봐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분에 대해서는 대세의 영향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은 진짜 자기를 처음으로 만나고 있을지도 몰라요.
자아를 발견하고 있는 중이죠. 예.
예, 나는 그런 생각을 요즘에.
우리가 보통 시련 속에서 자아를 찾거든요.
이낙연 전 대표는 진짜 자기를 처음으로 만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하는 거를 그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